하루에 이만 보를 걸으면 살이 빠진다고.
여기 어디서 주워드는 게 많은 한 남자가 있습니다. 오늘은 하루 이만 보 걷기를 하려나 본데요.
한번 해볼까? 나는 뭐 출퇴근할 때도 많이 걷고 그 다음에 헬스장까지 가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만 보고 나발이고 오늘도 일터로 향합니다. 많이 걷기 위해 한 정거장 전에 내린 이 남자, 에스컬레이터 앞에 섰는데
아, 맞다. 이만 보 걸어야지. 아씨. 아, 그래. 이만 보 걸으려면 이 정도 올라가야지.
하루 이만 보를 위해 에스컬레이터를 포기하고 계단을 선택했는데요.
아,
오늘따라 의지가 더욱 강해 보입니다.
이만 보 할 수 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한 삼천 보 걸은 거 아니야 이거? 아유,
고작 계단 하나 올라와 놓고 삼천 보 타령하는 이 남자, 오늘 하루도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아유.
뚱카의 이만 보 걷기를 응원이라도 한 듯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기필코 목표를 달성하고자 걷고 또 걷습니다.
아, 여름에 못하겠다. 아, 진짜 여름에 못하겠다.
내일부터 안 할 거면서 여름 핑계대고 있는 이 남자, 자전거를 개부러워합니다. 그렇게 약 일 킬로미터를 걷고서야 도착한 카페. 오늘도 아이스 커피 한 잔을 빨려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그것 좀 걸었다고 땀이 났는지 이마를 휴지로 닦습니다. 시원한 커피를 들고 남은 발걸음을 옮기는 뚱카. 아니 근데 회사로 안 가고 어디 가는 거지?
참치김밥 하나 포장해 주세요.
야, 일 킬로미터를 걷고 삼백십칠 점 육팔 칼로리를 섭취하네요. 대단합니다.
음,
너무 맛있는지 신음소리를 내네요.
방금 만든 김밥이 아니네.
그나저나 빨리 출근해야 되는데 아직 네 조각이나 남아 끝났습니다. 아메리칸 스타일로다가 걸으면서 처먹습니다.
아, 이 정도면 거의 아침에만 한 만보 걸은 것 같은데.
만보는 개뿔. 그래도 출근길에만 총 삼천팔백육십이 걸음이나 걸었습니다. 오, 대단한데요? 그렇게 사무실에 도착한 그는 자세를 바로잡고 오전 일과를 시작합니다. 퇴근하고 싶은 표정과 함께.
여기서 서브웨이까지 얼마나 걸리지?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점심시간, 현장 동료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요. 오늘의 메뉴는 서브웨이.
한 일 킬로미터는 안 되겠지?
작업장에서 서브웨이까지는 오백삼십구 미터, 동료들과 함께 걸어갑니다. 점심은 왕처럼 먹고 싶은데 아, 이거 먹으면 오후 두 시 되면 배고픕니다. 그래도 킁킁대며 오늘의 점심에 정을 붙이려는 이 남자. 설마 세 개를 다 먹는 건... 그렇게 자리로 돌아와 점심을 먹습니다. 뭔가 포장을 뜯는 모습이 경건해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이거 하나로 될지는 모르겠네요.
누가 서브웨이 안 흘리고 먹는 방법을 아신다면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마지막 한 입까지 다 먹었지만 마치 공복 상태인 것 같은 느낌은 뭘까요? 애꿎은 두유만 쪽쪽 빨아댑니다. 뭐 어찌됐든 이제 점심은 다 먹었으니 이제 일을 시... 아직 식사 중입니다. 바나나 두 입 컷. 자, 이제는 일을 그만 처먹어!
가깝더라 생각보다.
아, 바로 앞이에요, 저.
나는 어, 이 다음 블럭인 줄 알았는데.
현장 동료와 함께 커피를 마시러 가는 이 남자.
아, 거기가 제일 맛있네.
이거 맛있어요.
이가 누런 이유가 있었네요.
요즘에 한 천백 원 잡고 휘발유 한 십삼 킬로미터만 타도.
그치.
차도 없으면서 기름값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어, 깜짝이야. 문 닫은 줄 알았어.
어, 이번에 잘 사드릴게요.
어, 진짜?
벽난로 아이스 하나랑요.
얘가 제프 하나요. 핸드, 네, 따뜻한 걸로.
가져가려고.
동료가 커피를 산다는 말에 오천 원짜리 핸드드립 커피를 시켜버리는 이 새끼. 너무나도 맛있게 말아주는 바리스타. 아니! 눈앞에서 바리스타에게 커피를 스틸당합니다.
자, 네. 잘 마실게. 어, 좋아.
그렇게 점심시간을 보내고 자리에 돌아온 뚱카. 정신 차리고 오후 일과를 시작합니다.
여덟 시 반. 아, 너무 늦게 끝났다, 진짜. 아, 헬스 가기 싫어 죽겠다.
피곤하지만 하루 이만 보를 위해 퇴근길에도 열심히 걷고 있는 뚱카.
걷자. 이만 보, 이만 보.
그렇게 한 시간 반이 걸려 집 근처에 도착했는데요.
배는 고프고. 하여간 이게 제일 문제라니까. 저녁을 안 먹고 집에 오면 이렇게 아홉 시. 너무 배고파. 힘도 없고 운동도 하기 싫고 살은 빼야 되는데 알거든.
궁시렁대는 게 대충 헬스 가기 싫다 뭐 이런 얘기 같네요.
아, 헬스장 가?
얼마나 가기 싫으면 문 앞에서 이러고 있습니다.
말어? 아씨. 그래도 지금 거의 만보 걸었으니까 헬스장 가가지고 런닝으로 만보만 더 걸으면 오늘 목표 채우는 건데. 아, 근데 너무 늦게 끝나고 배고프니까 지금 미치겠네.
얘는 야근 안 해도 이럽니다.
그래도 하루에 만보 걸은 거면 많이 걸은 거니까 그냥 뭐 먹을까? 저녁 먹을까? 저녁 먹어 너무 과하지 않게 먹으면 되잖아.
결국 오늘의 목표를 이대로 포기하는 것 같은데, 오...
아씨. 아, 그래도 헬스장이 가까우니까 이렇게 가지. 멀었으면 씨, 죽어도 안 갔다 진짜. 딱 런닝머신으로 만보만 더 걷자 진짜. 다른 거 하지 말고. 다른 건 때려 죽여도 못하겠다 진짜. 아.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헬스장에 온 뚱카. 오늘 하루 그래도 만 천 보나 걸었기 때문에 헬스장에서 약 구천 보 정도만 더 걸으면 오늘의 목표인 이만 보를 달성하게 됩니다.
슬슬 미쳐가는데. 확실히 목표가 있으니까 힘들어도 걷게 되네요. 한 시간을 걸었는데도 이만 보가 채워지지 않아서 뜁니다. 드디어 이만 보를 채운 이 남자. 아, 못 채울 줄 알았는데. 밤 열한 시가 훌쩍 넘은 시간, 뚱카는 체력을 모두 방전시키고 하루를 종료합니다.
몸무게 빠졌겠지?
오늘 하루 김밥 한 줄, 서브웨이 십오 센티미터, 바나나 한 개, 구운 계란 하나를 먹은 뚱카.
분명히 몸무게 빠졌을 거야.
아침에 구십육 점 일 킬로그램였던 이 남자는 과연 살이 빠졌을까요?
어우, 씨, 좀 빠졌어. 어, 아,
그렇게 오늘 하루 다이어트를 성공하고 잠자기 전 유튜브를 보는데, 뭐지? 이 쩝쩝대는 소리는?
보고 싶었던 공연이네.
아...
너 안 어울려, 뮤지컬도 봐?
아, 너무 맛있다 진짜.
그럼 표는 왜 구한 거야?
아니 지금 뭐? 야, 아니 그래도 콜라는 다이어트 콜라입니다.
아, 이 맛에 살지.
그렇게 가기 싫은 헬스장에 꾸역꾸역 가서 이만 보를 채우면 뭐하니?
일로 얼른 쳐와. 쉬는 시간 끝났으니까.
이렇게 처먹는데.
어디서 지 맘대로 쉬는 시간을 정하고 난리야.
오늘도 다이어트를 실패한 뚱카의 하루는 이렇게 저물어갑니다. 고독한 다이어터 뚱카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